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삶들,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현상들을 긍정적인 태도로 대하게 되면 그만큼 좋은 기회를 포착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높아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나에게 다가오는 삶이, 현상이, 나의 인생이 대체적으로 어렵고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장애물과 어려움을 만날 가능성도 그만큼 비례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돈, 교육, 재능 이런 성공 요인을 많이 가지고도 실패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정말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태어났지만 나중에 큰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에는 긍정적인 사람의 기준이 긍정적인 생각만 하는 사람 아닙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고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사람, 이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도, 긍정적인 사람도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떨쳐버리는 힘, 다시 이것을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꾸는 힘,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는 것 아닙니다. 똑같이 긍정적인 사람도 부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다만 긍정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고 부정적인 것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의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든 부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오는 것입니다. 이 부정적인 생각은. 근데 이것을 긍정적으로 변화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누구나 원하는 방식의 삶을 선택을 하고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 선택한 삶의 방식에 대한 결과 당연히 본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다 본인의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나의 위치, 나의 환경, 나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앞으로도 죽을 때까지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사고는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토대입니다. 그 사람의 신체 조건, 재능, 성격, 경제력, 인맥, 그런 요소들은 그 위에 쌓아가는 기술적인 요소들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방식은 긍정적으로 행동하는 태도를 이끌어냅니다. 또 나아가서 그 과정에서 흔들림 없이 목표를 추구하게 됩니다. 또 힘든 시간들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힘이 바로 긍정적인 생각들입니다.
그리고 나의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들보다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항상 말씀을 드렸죠. 그래야 나 또한 긍정적인 생각들이 많아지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본인 스스로 긍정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은 노력에 의해서 누구든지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 있죠? 그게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고 우리 몸의 세포를 만들어내듯이 우리가 매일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현재 자기가 처한 상황을 개선하고 싶어 하면서도 자신을 개선하기 위해서 내키지 않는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자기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에 품은 목적을 반드시 달성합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일과 물질적인 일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부를 축적하는 것이 유일한 목적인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엄청난 자기 희생이 필요합니다. 말이 그렇지 이것을 행동으로 옮기면서 그것도 짧은 시간이 아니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하물며 더 강하고 안정된 삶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더 큰 희생이 필요하겠습니까? 세 가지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비참한 만큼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불우한 환경과 형편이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지만 자기 일에서는 항상 게으릅니다. 그는 고용주가 적절한 임금을 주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고용주를 속이면서 적당히 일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몇 년 전부터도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월급을 받는 만큼만 일한다고 생각을 해요. 또 받는 만큼만 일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정한 성공의 길로 가는 가장 단순한 기본 원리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나태하고 비겁하고 정직하지 못한 생각을 키우고 그런 방식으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불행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은 여전히 가난을 자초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를 듭니다. 여기 탐욕스러운 식욕을 주체하지 못해 생긴 질병, 오랫동안 시달리는 부자가 있습니다. 그는 이 병을 없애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많은 돈을 쓸 생각이 있지만 자신의 탐욕적인 식욕을 제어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기름기 많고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끊임없이 포식하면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은 건강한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결코 건강을 얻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예를 듭니다. 노동자를 고용한 고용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규정된 임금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온갖 술수를 찾고 더 큰 이익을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임금을 줄일 방안을 모색합니다. 이런 사람은 대체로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파산을 해서 재물과 명성을 잃어버리면 환경을 탓합니다. 자신을 그런 상태로 인도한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 세 가지의 경우 모두 의식을 하지 못했지만 잘못된 결과를 부른 원인 제공자는 바로 자기 자신이었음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예입니다. 좋은 목표를 세우고도 목표와 맞지 않는 생각과 욕망을 품음으로써 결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